이제 죽도록 뚜껑 맞으러 간다. 음. 우와, 뭐야 이거. 우와. <laughs> 아, 진짜. 어, 어, 불덩이 던지는 거 진짜 개같아. 아, 이거 쿠션이 있으니까 좋긴 좋네. 근데 좀, 근데 좀 그 쾅 하는 맛이 없, 없긴 해. 뭔가 부족해. 양반다리하고 발바닥, 아, 어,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그 발바닥 때리는 소리 너무 야하지 않음?
솔직히 이렇게 시시코너 깰 때까지 박는 거 좀 별로. 똥몬창 같음. 와우로 만난 여자친구가 몬헌 체험판에 박는 몸부 아내가 된 거네.
<laughs> 아니, 웃다가, <laughs> 웃다가 침 넘어갔잖아. <laughs> 아직 배송이 안 온 거, 아이씨. 씨. 씨, 프로기 새끼. 아니, 하지 마. 새끼들. 이거 그리고 등파게 됐으면, 아, 구입하게 됐으면 솔직히 그 부분은 불 안 붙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너무 야박해, 게임이. 구입하게 됐는데 메리트가 하나도 없어. 이게 무슨 이베르카나 같은 게임이야. 헉! 나 아니지 않았어? <laughs> Thank you for playing. <laughs> 닌텐도 이쇼까지 진짜 개빡쳐. <laughs> 레이아 짠! 아? <laughs> 이건 또 처음 보네. 가스에 닿으면 순식간에 독이 걸린다. 아, 나도 걸렸어. 아이! 구멍에 제발 들어가 주실래요? 아, 나 해골이라도 보고 싶어, 진짜. 아니. <laughs> 야, 너 진짜 함정 앞에 두고 진짜.
아, 답답해, 답답해. 아, 답답해. <laughs>
그러면 왼쪽으로만 더 돌아주면 벽이 또 나오겠지. 이거 꼭 박는 거야. 살짝만 꺾어서 꼭 박고, 또 이쪽으로 꺾어서 꼭 박고.
위치치야 힘내거라. 솔직히 이거 거의 티에이인데 완전 개똥몬창 컨텐.
레알.
아 아니 그냥 모두가 응원하고 있단다.
레알.
오늘 깨면 하레비가 퇴근길에 아수구림 사가마.
<laughs> 아수그림. 스텝 밟고! 그렇지! 비기 쓰고. 해골 떴다! 해골 떴다! 아! <laughs> 아! 해골 봤다! 해골까지 봤어요. 아, 좋아요. 나 만족해.
야, 이거 오늘도 안 되겠지?
예? <laughs>
오늘도 못 깰 거야. <laughs>
나 사용인데? 이게 뭐지? 아, 이걸 써야 되는 거였어? <laughs> 네?
거봐, 오늘 내론 힘들다니까. 갈 길이 멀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채팅창을 보니까 이런 거예요.
에?
이거 봐. 채팅창을 보니까 이렇게 수레를 타는 거야. 나 봐. 수렵할 때 채팅창 절대 안 보잖아.
저거 나야? <laughs>
나 봐.
소통.
절대 수 대경직이 아니면 채팅창을 절대 안 본다고.
느낌표 소통.
어? 아, 저거 오십 트 내로 깨겠다고 한 거야?
네.
<laughs> 삭제라 위치치.
<laughs> 아, 왜 그래, 다들. 손호 조씨다. 바로 그 조, 아니다. <laughs> 손호면 조금 화난 거지? <laughs> 미친. 뭐라고? 뭐라고? 잡았다고? 언제? 나 지금 어, 뭔가 이 배신감 뭐지? 어? 어?
아, 이번엔 깨겠지. 위치치 화이팅! 와, 할 수 있다. 와. <laughs>
아, 진짜! 계약질, 계약질. 와.
이거 잡고 나면 나랑 주무기 스위치에서 잡기 하실?
<laughs>
헤헤헤헤헤 일티어 대검 맞듯?
아니, 아니, 아니. 안 해, 안 해, 안 해. 나 절대 안 할 거야. 아, 대검의 명성은 익히 들어서 알고 있죠. 그럼요. 왜 해요? <laughs> 그걸 왜 해? 아니, 그걸 왜 한담?
손호 조시다.
<laughs>
손호 조시다. 손호 조시다.
아니! 나 육 번으로 갈래.
손호 조시다.
<laughs>
손호 조시다.
아니.
아! 진짜. 몰라, 외국인들 왜 이렇게 오지? 라이즈가 인기가 많은가 봐요. <laughs> 여기만 못 잡았으니까? 여기만 못 잡았으니까? 올라가게 해주세요. 올... 이거 죽겠는데? 아! 안 돼! 리셋! 리셋! 리셋!
아이스크림을 사왔지만 못 깼으니까 안 준단다.
안 돼! 안 돼! 안 돼!
냉동실에 넣어놓을 테니까 깨고 나서 먹으렴.
안 돼! 오, 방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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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뭐야, 저거. 현, 현실. <laughs>
위치치, 이거 깰 거야?
예. 예.
이거 깨도 할 게 없어.
뭘 할 게 없어요.
잘 생각해보라고.
뭘 할 게 없어요. <laughs> 아니, 뭘 할 게 없다는 거예요? 뭔 소리예요?
히토까리!
이코데!
이 마가이마가도도 계속 놀고 싶은 거지. 어?
예?
본편까지 하자. <laughs>
<laughs> 쟤는 또 왜 와가지고 포효질이야. 임팩트 크레이터! 아! 아, 예, 오늘도 안전합니다. 예, 오늘도 안전한 라이즈 대기방. 와, 본편까지 사 일. 더블 앵그리티 주세요.
네네.
그니까 손은 시려도 내 쌍화탕은 가방에 따뜻하게 보관해서 으, 으, 따뜻해. 더블 앵그리티가 따뜻해.
여기 앞에서 샀으니까 따뜻하지.
본인 손은 겁나 시려운데 내 더블 앵그리티는 엄청 따뜻함. 이게 뭐람. 임팩트 크레이터. 오, 이건 기절이 살렸다.
어, 이건, 어, 나 당연히 맞을 줄 알았어.
<laughs>
경직치를 계산하셨다는 거지.
응?
아키키읒 마가이 아직 못 잡았냐고 키키읒 본인 스위치 없음.
<laughs> 존사구님, 와. 육 개월 구독해 치치! 수레수레 큐.
이래서 수레를 타는구만. 아저씨 말이 맞긴 하네.
나봐. 대경직이 아니면 채팅창을 절대 안 본다고.
느낌표 소통. 구 번! 좋았어. 간다. 이번에는 그냥 미츠네 먼저 보러 갈게요. 레이아하고, 레이아랑 하고, 미츠네도 그냥 바로 보러 가볼게. 아까는 그렇게 해서 해골이라도 봤으니까 뭔가 지금도 그렇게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 뭘 하냐니 박치기를 한다는 거지. <laughs>
狩猟開始です。標的発見です。我が総流をご覧あれ。派手に行こう。
오케이.
完璧です。
미츠네한테 가자.
総流始めます。その調子だ。
좋아, 욕심내지 말고.
これにて終了です。
공략 방송 보는 것 같다. <laughs> 그 정도야. 임팩트 크레이터. 아! 하나도 안 맞네 이게. 피하고. 오메. 터짐. 임팩트 크레이터 안 맞아.
逃しませんよ。全てをぶつけます。さすがは私のお供です。行きますよ。
아, 그냥 멀리 피해 있어야겠다. 아니면 뒤쪽에서 때리던가.
覚悟はいいですか？
피하고.
本気にさせましたね。手加減なしです。覚悟はいいですか？
임팩트 크레이터!
砥石を使うんだ。
노랑예리도까지 갔네. 오씨. 자, 맵이동이에요.
さあ、追撃です。集中。
여기서 미친 애를 어떻게 부르냐. 다른 애들 어떻게 부르냐. 번개탈구리! 나이스!
容赦しませんよ。
임팩트 크레이터!
罠を設置しました。覚悟はいいですか？
임팩트 크레이터!
罠を展開しました。
오!
見事なサポートで叩き込む。
다타키코모! 아, 한 대도 안 맞아요?
한방 컷. 미쳤다.
挽回してみせます。
울복공 안 썼어요. 하나 있는데 이거를 미츠네랑 레이아랑 만나게 해서 해볼까? 그지? 엄청 잘 팼는데. 어? 안 그래도 둘이 만났는데? 어? 이거 빨리 가야겠다. 네, 피 없어도 조금만 없어도 죽어요. 둘이 같이 만났어. 이러면은 이거 약간 도와주는 느낌이 많이 있는데요. 이번엔 깨라고? 가자! 벌레 먹어놓고
時間がありませんね。さて参りましょうか。
일 번 가자! 기다렸다가 돌진이탈. 이러면은 마가이마가도도 할 수 있잖아?
総流完遂です。
이 상태로 미츠네한테 또 가는 거야.
我が総流をご覧あれ。
좋아? 이러면은 이제 미츠네한테 갈아타고
完璧です。総流始めます。
기다렸다가 어? 아이고. 아, 찼다. 비기! 어, 뭐야. 해골 떴네?
これにて終了です。
미쳤다리.
침착해.
蹴散らします。
임팩트 크레이터! 잘 들어갔다.
本気にさせましたね。叩き込む。覚悟はいいですか？
어, 가자고 뭐야 이거.
ご注意を。優秀な男ですね。
<laughs> 중간에 뛰면 한 번만 뛰어도 되네. 어?
さらばです。
어? 잡았다고? <laughs>
이제 울어! 이제 울어도 돼! 잘했어, 잘했어.
아, 미쳤다.
잘했어, 잘했어. 와, 시간도 많이 남았어.
와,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중간에 타마미츠네랑 레이아가 만난 게 솔직히 도와준 거야 이거.
젠장 믿고 있었다고.
아. <laughs> 어, 네, 이겼어요.
이겼어. 이긴 거야. 이겼으니.
남편, 남편, 큐.
남편 남편 큐. 아니.
아이스크림 갖다 줄게.
<laughs> 해골 뜬 상태부터 손이 조금 떨리고 있었어.
아이스크림 갖고 올게.
계속 지금도 떨리는데. <laughs> 나 열 시간 잡은 날 있잖아. 솔직히 그날 남편편이랑 <laughs> 싸웠거든요. 남편편이 내가 막 화내니까 못 잡지. 저녁밥 주면서 그러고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때 되게 기분이 상했었거든.
자부심에 자부심과 송이부심.
방송 끄고 화내면서 막 남편한테 아니 마가이마가도 잡아봤냐고 그런 소리 하냐고 왜 그렇게 얘기하냐 막 이렇게 <laughs> 화를 냈어요. 그러면서 싸웠는데 근데 그때 이미 남편 편은 잡았던 거야. 그거를 이틀 뒤에 <laughs> 얘기한 거지. 그때 이미 잡았던 거였어. 내가 모르고 나는 남편 편이 마가이마가도 잡은 개똥 몬창인 줄도 모르고 내가 너 마가이마가도 잡아봤어? 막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진짜. 뭔가 화, 화를 다 있는 대로 내놓고 진짜 <laughs> 민망해가지고. 아무튼 잡았네요. 고맙습니다. 나는 마가이마가도가 정말 너무 미웠었는데 잡아서 다행이야.
뽀록이잖아. 한 번 더 해. 응, 안 해. 너 개어좀이잖아. <laughs> 너 개 못하잖아. 음, 우리 둘 다 너 한 번씩 잡았어. 음.
나도 이제 놀릴 수 있어. 다른 방 가서 나도 이제 놀릴 수 있어. <laughs> 아니 진짜 이거 쌍화차 먹고 클리어했잖아. 어, 더블 앵그리티가 해냈어.
이제 마가도를 잡았으니 쌍화차의 힘으로 남편 편을 잡을 시간입니다.
미안해. <laughs>
뜨거운 밤 보내십시오.
아 좋아. 나 여성의 날도 끝났어.
잠깐만.
좋아.
잠깐.
가자.
아니야. 가지 마. <laughs> 아니야. 이건 아니야.
<laughs>